자, 우리 마지막은 앉아있지 마시고 우리 일어나서 함께 합시다. 일어나서. 어떻습니까? 마지막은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위!
자, 박수 박수를 축하드립니다. 4세트 흥국의 선수 3대0 승리합니다. 이쪽으로 보시죠, 이쪽으로. 자, 오늘 경기의 승리를 맞은 우리 선수 팬들에게 인사를 준비합니다. 한두 말씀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승리는 선수뿐만 아니라 팬들의 열광적인 응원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선수들 인사를 준비합니다. 차렷 인사! Thank you! 이제 오늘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들과 함께 오늘 경기에 인터뷰를 함께할 선수는 네, 우리 선수끼리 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팬들께 인사를 준비할지 김미연 선수입니다. 흥국의 캡틴 김미연, 오늘 경기 정말 환상적인 서브로 어떻게 보면 정말 그 상대팀 완전히 흔들어놨어요. 오늘 서브가 기가 막혔습니다. 오늘 팬들의, 홈 팬들의 열광의 응원 덕분일까요? 아니면 오늘 컨디션이 좋았던 건지 진짜 궁금합니다.
응원도 너무 힘이 났고요. 제 나름대로 컨디션도 좋아서 서브가 잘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홈 팬들의 이런 꾸준한 응원이 선수에게 큰 힘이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앞으로 우리 선수들 또한 뭐 매경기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팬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요.
지금 뭐 육성으로 응원이 안 되지만 몸으로 조금 더 크게 해주시면 저희가 힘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아, 김미연 사실 팀의 주장으로서 책무도 막강하지만 사실 몸이 조금 좀 약간 힘들 수 있는 상황이라고 들었거든요. 지금의 컨디션 어느 상태인가요?
저는 매일 항상 컨디션이 늘 좋고요. 누구나 안 아픈 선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아픈 만큼 저도 아프고 <laughs> 그렇습니다.
주장으로서 아프지만 매 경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함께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홈팬들 원정 경기 또한 끝까지 함께 응원을 펼치겠습니다. 앞으로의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홈에서 늘 좋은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홈경기 승리가 조금 늦게 나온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 늘 좋은 경기로 보답드릴 테니까요. 늘 좋은 마음으로 신나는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미연 흥국의 캡틴 thank you. 자, 또한 오늘 경기에 최선을 다한 우리 치어리더들과 응원단장님도 팬들에게 인사를 준비합니다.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인사! Thank you. 홈 경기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 뿌리려고 한다 지금.
카드를 분실하신 분, 카드 하나 카드입니다. 하나 카드. 운영팀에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태프 쪽에.
봐봐, 물 뿌리잖아. 와, 저는 인터뷰한 거 맞잖아 오늘. 잘했어 오늘.